노트북 구매를 위해 빅스마일데이 기다렸던 분들 많으시죠? 괜찮은 제품 찾으셨나요? 작년과 마찬가지로 올해도 정말 실망이라는 반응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히려 별로 저렴하지도 않은데 빅스마일데이라는 딱지가 붙어있어서 사람을 현혹시키는 빅호구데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상황인데요. 오늘도 빅스에는 없는 빅스보다 저렴한 특가 노트북 3가지 군더더기 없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MSI Creator m16 모델입니다. 현재 역대급 가격인 84만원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스펙 대비 말도 안되는 가격입니다. CPU는 인텔 12세대 i7 12700H에 RTX 3050을 탑재, 디스플레이가 16인치 16:10 비율에 WQXGA 고해상도, 500니트 밝기, P3 100% 광색역을 지원하는 고품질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SSD와 램 구성도 넉넉하고 정말 이 가격이면 혜자스럽다고 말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빵빵한 CPU 성능과 16:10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는 영상편집, 디자인, 캐드 등 작업용으로도 좋지만 문서 작업, 코딩 등 작업에도 상당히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9 모델입니다. 윈도우 기반 태블릿으로 CPU를 인텔 12세대 i5 1235U를 탑재, 사실 스펙 자체도 노트북과 동일하기 때문에 기기 하나로 노트북과 태블릿을 한 번에 해결하고 싶으신 분들이 찾는 제품입니다. 터치와 펜 사용이 가능한 13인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로 휴대성도 좋고 서피스 펜을 이용해 필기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무용뿐만 아니라 학습용으로도 활용성이 상당히 좋은 제품인데요. 원래 노트북처럼 사용하려면 키보드를 별도로 구매해야 하는데 현재 서피스 프로9 본체와 키보드 펜을 모두 포함한 구성으로 역대급 저렴한 가격인 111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레노버 리전5 프로 16ARH R9 3070Ti 모델입니다. RTX 4000번대가 출시했지만 여전히 건재한 성능과 인기를 누리고 있는 RTX 3070Ti 모델로 뛰어난 성능뿐만 아니라 16인치 16:10 비율의 WQXGA 고해상도, 500니트 밝기, sRGB 100% 색역, 160Hz 주사율, G-Sync를 지원하는 고품질 디스플레이로 고사양 게임뿐만 아니라 영상 편집 등 작업용으로도 사용하기 좋기 때문에 꾸준하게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인기가 좋아서인지 비슷한 스펙의 다른 제품들보다 가격 방어를 하고 있긴 하지만 라이젠 5세대 최상급 6900HX CPU에 TGP 150W RTX 3070 Ti, 512기가 SSD, 16기가 램 구성의 제품을 현재 최대 할인가 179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ASUS ROG Flow Z13 모델입니다. 13.4인치 1.18kg의 무게, 탈부착 가능한 키보드와 터치 펜을 지원하는 디스플레이로 태블릿 모드, 랩탑 모드로 자유롭게 활용 가능한 모델이죠. 작지만 강하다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인텔 12세대 고성능 H급 프로세서인 i7 12700H에 RTX 3050 그래픽카드를 탑재하여 게임 및 영상편집, 디자인, 캐드 등 작업이 가능하고 ROG XG 모바일 GPU를 지원하기 때문에 데스크탑을 대체할 고성능 게이밍 머신으로 변신도 가능합니다. 외부에 나갈 때는 휴대성과 성능이 좋은 태블릿, 랩탑처럼 사용하다가 집에서는 외장 그래픽을 연결하여 고성능으로 사용해도 좋을 듯 합니다. 원래 에이수스에서도 고가 라인업에 속하는 제품인데 현재 최대 할인가 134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